선장 들어갑니다. 샤우트 샤우트 어, 설명러분여게요 여러분, 여러분, 여 시작합니다. 다이아여러 방향으로 힐힐 힐, 터치 두번입니다힐 터치 시작 1, 2, 백업 여 쓰리, 에, 포, 반대 다이아그널 힐 터치 두 번. 세여 에, 에. 자, 이때 세러분여요분즈 양손 올리세요. 시작. One. 3 4 5 6 7 8한번더 해보겠습니다. 이 동작 시작 1 2 3, 4, 대5 6 7 4, 8 자, 다음 1, 2 체스톤 스텝 있어요. 이 동작 체스톤 오른발 1 2 3 4 오른발 앞으로 터치 체스톤 스텝 해볼게요 1 2 다음 3 앞에 힐다 시작 와첫 목코 수리 중목자 이거를 체 뭐, 스텝을 비빈해서 할수있어 시작 와 2, 3, 터 이렇게 오른발 포즈 옵스텝 시작 바이 레스 코브나 네 세븐 엥에 다시 한번 시작 와 2, 3, 터 이렇게 슥 셀러 한번 따라 해보겠습니다. 이 동작, first 한번더 해볼게요. 포드, 펄 터치. 원, 힐 다운, 투, 쓰리, 펄. 다시 시작. 원, 토스트, 힐 다운, 토스트, 포드, 힐 다운. 그 조금 뛸 때네요. 뛸 때. 원, 투, 쓰리, 펄. 이렇게. 넓은 거 포드, 가면, 오르막, 포드샵 해가지고, 넓은 거 포드샵. 다이, 밸리, 스윽. 넓은 거 포드만 배. 세부 마두개 발을 모으시면돼세븐에자 다음 3단 점입니다오른발부터백스텝해요백 들어가면 백 여덟 오오른발에세번 해서요. 백 코스 1단 스타2스 3단 자그리고 나서 고 5단 두번 오른 떠들고 5단 떠들고 5단 떠들고 6단 떠시고시단떠시 되겠습니까? 자, 이게3단작이에요 준비. 처음에 보실 때3단작 자, 대스텝 시작 원앤투 4단 3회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7 8 3 1작 준비 시작 원앤투 쓰리 앤포 파이브 식스 세3에4 1 2 3 4 15. 입6다7즈8스 스텝 0 1다2 13. 1 6시7 18. 서 시작 1, 2, 3, 4 오른쪽으로 힐, 털, 휴, 스, 물, 토, 스, 물, 힐. 반대면 틀, 힐, 터, 퀴, 자, 파이베이 색, 시, 인자, 바이베이, 스, 세븐, 에, 끝. 오케이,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1, 3, 4, 5, 동 7, 연결해 볼게요 6, 7, 1 2 3 4 5 16, 17, 18, 19, 4 5 6 7 8 29, 2 1 2 3 4 5 2 4 fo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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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g bảy chữ, bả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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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ô 4 xế, đi bộ qua đó, bốn bảy, sao động giá chơi trước đó, sáu, bảy, tám, hai, hai, 6 hai, hai, 5, 6, seven, eight. One, two, three. i